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의 큰 전환점이 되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인 삼십구 장에서는 다음과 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에서 회복된 후에 바벨론에서 온 사절들에게 자신의 보물 창고와 무기고 그리고 온 나라의 부와 권세를 하나도 빠짐없이 자랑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높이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자신의 업적과 소유를 자랑하는 교만한 행위였습니다. 그 결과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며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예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었던 이사야서 사십 장부터는 약 그로부터 백오십 년 후에 바벨론 포로기의 상황을 예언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긴 절망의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 사십 장은 바로 그 절망 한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새로운 이야기가 다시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그 새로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버려진 것 같았던 포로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내 백성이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죄로 인한 징벌을 받고 포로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계시면서 사랑을 거두지 않으셨다는 확신을 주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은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고 계실까요? 바로 지금이 그 죄악의 사함을 받은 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끝이 났고 이제 회복의 시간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포로 기간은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었지만 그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셨고 하나님은 그 심판이 끝나자 내 백성이라고 다시 그들을 부르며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시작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시작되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길을 예비하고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수 있도록 큰 길과 평탄한 길을 만들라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무엇을 하라는 말씀일까요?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라는 명령입니다. 골짜기마다 돋우어진다라는 것은 골짜기를 메워 평탄하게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골짜기는 절망을 상징합니다. 절망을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채워서 평탄하게 만들라는 명령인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불신의 마음으로 그 절망한 상태로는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장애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절망을 소망으로 채워서 평탄하게 하라는 명령인 것이죠. 또 산과 언덕은 교만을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히스기야 왕과 같이 다시 그 교만의 죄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의 교만을 낮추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져 자신이 일하려고 했던 그 장애물 같은 마음을 해결해야 된다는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왔으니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장애물이 되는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실 길을 준비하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준비가 된 마음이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은 심판의 때에서 구원의 때로 변화되는 놀라운 분기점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희망과 위로의 말씀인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때의 대전환인 말씀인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온 인류를 구원할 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때에도 이 땅에 똑같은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라. 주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바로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대전환의 말씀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 말씀 앞에 우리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에 대한 불신으로 소망 없는 우리의 마음, 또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교만한 우리의 마음, 그 마음들이 구원의 때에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죄사함의 소망을 얻었고 내가 주인이던 교만한 마음을 깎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했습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곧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오늘도 내 삶에 불신의 마음, 교만의 마음이 없는지 우리 삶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 앞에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을 통해 드러나도록 주의 길을 예비하고 있습니까? 만일 그렇지 않다면 내 마음에 여전히 메워야 할 절망의 골짜기는 없는지, 또 하나님보다 높아져 내가 주인이 되려는 깎아야 할 교만의 산은 없는지 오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내 삶에 일하실 수 없도록 장애물이 되고 있는 절망의 골짜기를 소망으로 채워 주옵소서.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교만의 산을 깎아 주옵소서. 그래서 내 삶에 오직 주님의 영광만이 가득 드러나는 그러한 놀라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